Young suk 목사님을 모시고 하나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여러분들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아니 계신 것이 없고 모르시는 것이 없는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섬기는 하나님은 특별히 공의의 하나님입니다. 죄를 지으면 죄값을 꼭 치르시고 마시는 공의의 하나님, 심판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인간들은 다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값으로 인해서 이미 사망 선고를 받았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이라. 영원한 지옥의 화염온도가 떨어진 사형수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가장 중요한 속성, 하나님은 사랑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속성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여러분들이여, 태양의 본성이 빛을 발하듯이 하나님의 본성은 사랑 그 자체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대한 사랑, 용서 못할 죄가 없는 사랑, 씻지 못할 죄가 없는 무한대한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자, 여러분들 예수님이 하신 말씀 중에 사람이 자기 친구를 위해서 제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느니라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과 원수로 지내던 우리 죄인들을 사랑하시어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 아들을 대신 죽이시기까지 하시는 희생적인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자기 원수를 위해서 살리기 위해서 자기의 아들까지 대신 죽이시는 그 사랑, 무한대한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옛날에 우리나라에 유명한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 목사님은 바로 자기의 아들, 두 아들을 공산당들이 잡아다가 총살을 시켰습니다. 그런데 이 손양원 목사님 자기 아들 죽인 공산당이 감옥에 갇혀서 죽게 되었을 때 찾아가서 용서해달라고 선처를 빌었습니다. 그를 석방시켜가지고는 자기의 양아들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큰 사랑입니까? 여러분들이여, 하나님의 사랑은 이런 사랑과는 비교할 길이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죄값을 사형언도 받고 지옥의 화형온도가 떨어져 이제 집행당해 지옥에 들어갈 찰나 우리를 사랑하셔서 살리기 위해서 자기 아들을 우리 죄값 대신 받아 십자가에 죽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이 무한한 사랑, 이 무한한 사랑을 가지고 우리를 구원하시겠다고 손을 내미시는데 이 사랑을 거절하고 뿌리치고 발길로 걷어차면은 하나님이 사랑이 제 아무리 많아도 이제는 더 큰 사랑을 베풀 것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하나님도 눈물을 머금고 지옥으로 보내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지옥 가는 것은 죄가 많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죽을 나를 위해 대신 죽어가면서 살려주겠다고 손을 내미는데 이걸 걷어차고 뿌리치니 하나님도 어쩔 도리가 없어 눈물을 머금고 지옥으로 보내는 것이니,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제일 큰 죄가 뭐입니까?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거절하는 죄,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 믿지 않는 죄가 제일 큰 죄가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독일의 히틀러가 600만 명을 죽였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죄가 아무리 커도 회개하고 용서를 빌면 하나님은 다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사랑을 거절하고 뿌리치고 예수 믿지 않는 죄는 금생과 내생에 영원히 용서받을 수 없는 지옥에 들어가는 무서운 죄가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랑이 무한대하기 때문에 그 사랑이 진노로 바뀔 때에는 무한한 진노가 떨어집니다. 예수 믿지 않으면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 지옥의 불구덩이 속에 들어가 천년 만년 억만년 무한대 죽지도 않고 산채로 불 속에서 고통을 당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 늦기 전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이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를 믿기만 하면, 믿는다는 조건 하나만 가지면 과거를 묻지 아니하시고 특별 사면령이 떨어집니다.
아멘.
꼭 예수 믿고 구원받아 죽기 전에 천국으로 다들 들어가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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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 귀에 담기기를.